입니다. 자, 이제 전반 마지막 공격입니다. 자, 네. 5회 말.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땀 좀 들어주시죠.
네.
알았어요. 이쪽도 한번 하고요.
횡단보도 해야 돼요.
무릎 꿇고 그래도 꽃 한 번 아, 그 모르겠어요. 한번 안아주시고.
상쾌한 기분이죠.
한번 안아주시고.
하늘이 참 좋아요. 오늘은 바람 내음도 향기롭네요.
그래.
무슨 좋은 일이라도 생길 것 같은 오랜만에 기분 좋은 날이죠. 매일 같은 자리에 그 사람이 있네요. 오늘따라 자꾸 나를 바라보네요. 마치 무슨 주문이라도 외운 것처럼 그 사람이 나를 향해 오네요. 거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오늘은 기분 좋은 일들만 생길 거라고. 어쩐지 햇살조차 눈부신 사랑하기 정말 좋은 날이죠. You are my love, the one I'm thinking of. Your kisses and your hugs mean everything to me, baby. 유난히 바람조차 달콤한 참 사랑하기 좋은 날이죠. 그 사람이 웃네요. 나를 보고 웃네요. 이렇게 환한 미소도 오랜만이죠. 그동안 상상했었던 그 마음.
지금 앞으로 지금 1000일 넘게 이렇게 사귀었는데 결혼까지 가가지고요. 대학교 때 CC부터 해서 사귈 때가 참 어려움도 많았었는데 이렇게 참아주고 해서 참 고맙고요. 이제 앞으로 결혼하게 되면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형이야, 사랑한다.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laughs>
남자분께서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좋은 데로 지금 더 가고 계시니까요.
네.
예, 오늘 하루가 이제 풀코스로 <laughs> 남자분께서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4월 27일, 오는 4월 27일 노블리아 부산 초량 8번 출구에 <laughs> 노블리아 4층에서 저희 이제 새로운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결혼하게 됐습니다. 많이 격려와 <laughs> 박수를 주시고요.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할까요?
예.
영아야, 어쩌노. 깽자, 니 이제 죽었다. <laughs>
그치고?
어, 끝이에요.
남자분은 뭐
예, 지금 일단 우선적으로 대학교 친구도 있고 저희 송도 해수욕장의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송도 친구들 이제 서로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한 약속 지켜줘서 고맙고, 그다음에 경일이하고 영아, 장호, 성준이, 그리고 재욱이 형님, 지영이, 그리고 하여튼 등등등등 다 고맙고 행복하게 살게.
지영이.
고맙다.
엄마, 아빠 키워줘서 고마워요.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예, 일단은 저를 이렇게 듬직하게 키워줘서 항상 감사하고요. 이제 나이도 적지 않은 나이인데 제 힘으로 해서 살아가는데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뭐라고 하지? 아니, 이게 먼저 해봐. 난 생각하고.
예, 이제 이름은 제가 지어놨는데 승리하고 알인데, 일단은 그때 나중에 또 어찌 될지 모르니까 나 승리 알이야. <laughs> 이제 이 아빠가 <laughs> 이렇게 엄마에게 <laughs> 프로포즈를 한다. 예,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히 지내고, 어이, 엄마 젊었을 때 웃을 때.
행복하게 살자.
고맙습니다. 아니 뭐 그래도 선창 한번 해주십시오.
예,
<laughs>
정이야 행복하게 살자. <laughs> 싸우지 말고.
아우, 여자분께서 더 많이 드시네요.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예, 내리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혼자가 내일
그대를
예.
내리시고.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오늘 그 차 시승 소감 한번 말씀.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좋아요.
왜요?
좋습니다. 예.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예, 싸우더라도 자기야, 항상 내가 먼저 미안하다 말 안 하는데 이거 먹고 화 풀어라.
그대와 나눠 먹은 밥을 지을 수 있어서
<laughs> 사랑해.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서
항상 행복하게 살자. 응? <laughs> 싸우지 말고. 나도 참을게.
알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처음 같이 보고.
그대를 안고서
하나, 둘, 셋.
되지 않는
축하드립니다.